안녕하세요, 라임피치입니다. 오늘은 이 액체괴물 수제 젤리 몬스터 젤리 괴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게 지금 아이폰물, 어, 초점! 네, 이 아이폰물을 잘 안 걸러내서 이렇게 아이폰물이 보이는데, 네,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: 아이폼 우린물, 물풀, 물이 필요합니다. 먼저 여기에, 여기에다가 어, 물풀을 사분의 일 넣어줄게요. 사분의 일이 아니야. 사분의 일 정도가 아니라 사분의 일보다 살짝 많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 정도 넣어주시고 어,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다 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. 계속 섞어볼게요. 네, 이렇게 다 오려주셨, 다 섞어주셨으면 이게 살짝 살짝씩 뭉칠게 볼 거예요. 네, 이렇게 계속 저어주세요. 아, 맞다. 소다도 필요해요. 이제 여기다가 소다를 좀 많이 넣어줘야 돼요. 이렇게 넣어주고, 네, 이렇게 섞다 보면 이렇게 뭉칠 거예요. 이게 완전히 다 뭉치고 이렇게 이렇게 뭉칠 때까지 계속 섞어주셔야 돼요. 네, 이렇게 저도 이제 거의 다 뭉쳤거든요. 네, 한번 계속 섞어볼게요. 저는 소다를 좀만 더 넣어줄 거예요. 섞고, 네, 이렇게 다 섞어줬어요. 이제 다 뭉쳤는데요. 손으로 만지면 안 묻고, 처음에 갓 만들었을 때는 이게 통에서 안 떨어지는데 이게 한 하루 이틀 정도 되면 통에서 떨어져요. 이거 투명해서 잘 안 보이는데 엄청 투명하죠? 한번 꺼내서 이렇게 만져볼게요. 이건 갓 만든 거여서 손에 좀 묻는데 시간이 지나면 될 거예요. 이건 제가 방금 보여줬던 이거는 색깔이 좀 더 누래요. 제가 좀 많이 만지고 지금 실제로 보면 엄청 많이 차이나는데 지금 별로 많이 안 차이. 네, 지금 좀 더 좀 시간이 지나가지고 좀 더 젤리몬스터 같은 느낌이고, 얘는 그냥 액체 괴물 느낌. 시간이 좀 지나면 음, 괜찮아질 거예요. 이거는 끊으면 젤리몬스터처럼 이렇게 딱 끊어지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그냥 늘어나기만 해요. 이렇게. 지금 여러분 이게 잘 안 보이시죠? 바닥이 하얀색이어서 그래요. 네, 이해 부탁드리시고 바풍도 잘 되네요. 이렇게 간단해요. 액체 괴물 만드는 방법하고 똑같은데 거기서 물풀만 좀 많이 넣을 뿐이지 방법, 방법은 액체 괴물 만드는 방법과 똑같습니다. 액괴 감상하는 시간. 랩도 잘 되고 이렇게 누르면 몰드도 엄청 잘 되고요. 완전 좋아요. 보시면 몰드도 엄청 잘 됩니다. 액괴 감상 시간이 지루하시다면, 어, 육 분으로 건너뛰시기 바랍니다. 얘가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. 이 젤리, 수제 젤리 몬스터가. 바풍도 뭐 잘 되긴 되지만 할 수 있는 게 많아요. 네, 제가 다음 영상에는 그 카메라 거치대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. 그 뭐지? 핸드, 핸드폰이 아니라 카메라 거치대가 없으신 분들은 제, 네, 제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